기마 자세를 너무 오랜 자세를 유지하게 되면 근육의 피로도가 문제가 생기겠지만 기마 자세를 해줌으로써 다리 쪽의 근육 강화라든지 허리 신전근 강화에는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기마 자세, 김혜영의 헬스테크. 살림꾼 김혜영의 건강 비결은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이거는 이제 백소 뿌리예요. 뿌리인데 잘라서 이렇게 말려서 냉동에 넣어놨다가 조금씩 조금씩 건져서 저는 삶아서 물을 먹는 거예요. 와. 지금은 저는 뭐 갱년기다라는 걸 느끼지는 못하는데 저는 사실 그렇게 걱정이 되더라고요. 방송을 하다 보니까 내가 갑자기 방송하다가 얼굴이 확 달아오르거나 그렇잖아요. 뭐 열이 나서 옷을 벗고 싶거나 이럴 때는 참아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예방해서 먹기 시작했는데 다행히 그런 거는 없이 지금 잘 넘어가는 것 같아요. 예.
백소, 갱년기 증상 예방 외에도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될까?
백수오는 여성 호르몬의 밸런스를 맞춰준다고 돼 있고, 호르몬의 밸런스를 맞춰주다 보면 우리 폐경기 여성에서 골다공증이 굉장히 쉽게 잘 올 수 있는데 그 부분을 예방할 수 있는 걸로 봤을 때는 굉장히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백소, 김혜영의 헬스테크. 김혜영의 헬스테크, 스트레칭 습관, 백소. 김혜영의 규정속도 위반 사례, 구부정한 자세, 양반다리 습관. 김혜영, 과연 그녀의 척추 나이는? 드디어 검진 결과 확인일. 어휴, 긴장 많이 하셨나 봐요.
검사해놓고 결과 나오기가 한 일주일 걸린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laughs> 사람이 마음이 변하는 거예요. 하루에 한 번씩 <laughs> 41, 그 다음 날은 뭐 42, 그 다음 날은 43, 막 계속해서 한 살 한 살 올라가면서 오늘 같은 기분에서는 어떤 거냐면, 그래, 내 나이만 넘지 않았으면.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서 오세요.
네, 일주일 동안 안녕하셨고요. 네.
네, 저는 잘 있었습니다.
어떻게 나왔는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현재 김혜영님의 척추 나이는,
몇 살이세요? 추석 특집. 대한민국 주부를 대변하는 김혜영의 척추 나이는? 척추 나이란 목, 허리, 골밀도의 노화 정도를 동일 연령과 비교해 종합한 나이를 말한다.
김혜영님의 현재 척추 나이는 43세 정도로 아주 좋으십니다.
우와.
<laughs> 굉장히 관리 잘하셨더라고요.
굉장한 선물을 받은 것 같아요, 지금.
마음이 편안하시죠?
편해요.
네.
편하고 또 기쁜 거 있잖아요. 왜 나름대로 이렇게 뭔가를 노력을 했는데 그에 대한 상장을 받는 그런 기분?
보답을 받는 것 같은.
예, 예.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정도면은 지금까지 자세와 관리를 어느 정도 잘 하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방송인 김혜영, 실제 나이 52세, 척추 나이 43세, 김혜영 교정속도 유지.
그 좋은 소식을 먼저 전해주신 거죠?
그렇죠.
나쁜 소식도 곧 또 있죠?
<laughs> 조금 안 좋은 것도 있어요.
<laughs> 그래요?
<laughs>
많이 웃으면 안 되겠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나쁜.
네. 그 다음에 이제 김혜영님의 허리 나이는
과연 허리 나이는?
45세입니다.
그것도 감사해야 되겠죠. 그렇죠.
아, 그렇죠.
예, 예.
네, 척추 밸런스 검사를 해봤는데 보시면 전체적인 밸런스에서 목 쪽이 약간 왼쪽으로 틀어져 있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정상적인 일자 라인에서 약간 옆으로 틀어져 있지만 이 정도도 우리가 다 정상 범주로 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굉장히 밸런스는 좋으신 편인데, 단지
아, 살짝 혔다 이렇게 왔네요. 예. 네.
단지 뭔가 문제가 있는 것일까?
정상적인 MRI를 보시면 척추뼈가 있고 허리뼈가 있고 뼈 사이에 이렇게 하얗게 디스크가 보이죠.
네.
그죠? 이 정상이에요. 전체적으로 색깔이 전반적으로 하얗죠?
깔끔한데요.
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우리 김혜영님의 사진이에요. 자, 보시면 자, 이렇게 밑에 보니까 색깔이 까맣게 변하고 있어요.
까매요. 밑에는.
특히 맨 밑에 마디는 아직 하얀색이 살짝 남아있으면서 까맣게 변하고 있으니까 요거는 요새 나빠지고 있는 겁니다. 여기는 퇴행성 디스크가 하나, 둘, 세 마디가 진행되고 있으면서 제일 아래쪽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과정이죠.
김혜영 퇴행성 디스크 발견.
그러니까 저는 정말 그 사람들이 자세가 참 바르다 그런 얘기는 많이 듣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 나름대로 이렇게 자부심을 갖고 있었는데 오늘 딱 보니.